자, 확통 덧셈 정리 부분 과제 질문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46번부터예요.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질 때 나오는 세 눈의 수를 차례로 A, B, C라고 하자. A, B, C가 자, A-B 하고요. B-2C의 곱이 0이 되는 경우를 만족시킬 확률을 구해라 이랬습니다. 자, A- 이 경우는 A-B가 0이던가 또는 B-2C가 0이던가 이 경우의 수를 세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A랑 B랑 같든가 같은 경우를 세우고요. 그 다음에 B랑 2C랑 같은 경우를 세죠. 그런데 중복해서 센 부분이 있습니다. A랑 B랑 같고 이게 2C인 경우, 자, 이 경우를 빼줘야 됩니다. 자, 구하고자 하는 경우는 A랑 B랑 같은 경우의 확률, B랑 2C랑 같은 경우의 확률에서 A랑 B랑 같고 B랑 2C가 같은 경우를 빼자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자, 6의 3승, 전체 경우의 수는 6의 세제곱이죠. 자, 이 중에서 A랑 B랑 같은 경우에는 자, AB가 모두 1, 1로 같을 수 있고요. 2, 2로 같을 수 있고 3, 3, 4, 4, 5, 5, 6, 6으로 같을 수 있어요. 자, 이에 따라서 자, C가 각각 6가지씩 나올 수 있죠. C가 될 수 있는 건 6가지. 그래서 36가지가 되겠네요. 자, 마찬가지 이제 B랑 2C랑 같은 경우에는 자, C가 1이 되면은 B는 2가 되겠죠. 그때 A가 6가지가 나오고요. C가 2가 되면은 B가 4가 되고 그 다음에 A도 6가지, C가 3이면 B가 6이고 A도 6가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경우의 수는 자, 동시에 해당되는 경우를 세시면 되죠. 자, 동시에 해당되는 경우는 B가 2인 경우, 자, B가 2인 경우에 자, 이 경우가 한 가지 생기고요. 그 다음에 B가 4인 경우에도 한 가지 경우가 생기죠. 그리고 B가 6인 경우에도 한 가지가 생깁니다. 동시에 해당되는 경우는 세 가지. 자, 이 경우는 18가지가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경우는 세 가지가 생겨요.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6의 3승분의 36 더하기 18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216분의 54에서 3을 빼니까 51이죠. 자, 약분을 시키겠습니다. 17하고요. 그 다음에 72. 답은 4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 문제가 50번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머니 안에 1, 2, 3, 4, 5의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자, 주머니 안에 1, 2, 3, 4, 5의 숫자가 각각 적혀있는 5개의 공이 있습니다. 1, 2, 3, 4, 5 공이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서 공에 적힌 숫자를 확인한 후 다시 주머니에 넣는, 자, 다시 확인한 후 다시 주머니에 넣는 일을 4번 반복한다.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5의 4승이 나오겠죠. 5의 4승 가지 중에서, 자, 주어진 조건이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 A, B, C, D라고 할 때 네 식을 모두 만족시킬 확률이래요. 자, 모두 만족시킬 확률은, 자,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20이 돼야 되고요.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C가 D보다 작거나 같다. 자, 1, 2, 3, 4, 5 중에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20이 되는 경우에는, 자, 어느 하나가 1이 나오면 나올 수 없고요. 자, 하나가 2가 되면은 4, 4가 나올 수 있죠. 하나가 3이 나오게 되면은 나올 수 없고요. 4가 나오면 아까 2 했죠. 그 다음에 5가 나오면 나올 수 없어요. 결국 되는 경우에는, 자, 첫 번째 B가 2인 경우는 C가 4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B가 4가 나오면 C가 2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경우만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눈금 주사위를 쭉 써볼게요. A, B, C, D. 자, A, B, C, D. 자, 첫 번째 케이스는 B가 2고요. C가 4. 그 다음에 B가 4, C가 2인 경우가 있겠죠. 자, 이에 따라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자, A가 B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1, 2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D는 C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4. 한 가지 나오나요? 자, B가 2인 경우, C가 4인 경우, C가 D보다 크거나 같다. 4, 5. 한 가지인가요? 아, 주사위의 눈이 1, 2, 3, 4, 5니까 이거 4, 5. 하나 더 해야 되네. 자, C가 될 수 있는 거는 4하고 5가 가능하죠. 그 다음에 맞게 풀었나? 자, B가 4인 경우랑 C가 2. B가 4면은 A가 될 수 있는 경우는 1, 2, 3, 4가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D가 될 수 있는 거는 2, 3, 4, 5까지 가능하겠죠. 두 가지. 자, 이 경우는 네 가지가 나오고요. 자, 이 경우는 16가지가 나오나요?
자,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B, C, B가 2, C가 4인 경우와 동시에 B가 4, C가 2인 경우는 없죠. 그래서 전체는 20가지가 되죠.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5의 4승가지인가요? 5의 4승가지 중에서 20가지. 자, 5 하나 약분시킬까요? 그러면 5의 세제곱분의 4, 125분의 4가 되겠습니다. 맞나? 자, 다음 54번 문제를 가볼게요. 자, 세 사람 A, B, C가 한 번의 시행으로 승부를 결정하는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려고 한다. 자, 가위바위보 게임은 각각의 사람이 세 가지씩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명이면은 총 27가지가 나올 텐데 이 세 사람이 게임을 할 때 가위바위보를 낼 확률이, 자, 낼 확률이 각각의 3분의 1이 아닙니다. 각각의 낼 확률이 이제 A는 가위를 낼 확률이 5분의 1, 바위를 낼 확률이 5분의 3, 보를 낼 확률이 5분의 1. <clears throat> 자, 이 얘기는 A는 주먹을 좀 더 많이 낸다는 얘기죠. 5번 중에 3번은 주먹을 내고 그 다음에 한 번은 가위, 한 번은 보를 낸다는 얘기입니다. 자, 문제에서는 C가 혼자 이겼다고 할 때, 자, C가 혼자 이겼습니다. 이때 보를 내어서 이겼을 확률을 구해라 이거네요. 자, C가 혼자 이기는 경우는, 자, 결국 조건부 확률을 푸는 얘기죠. 그래서 확률을 구할 때는, 자, C가 혼자 이겼습니다. C가 혼자 이긴 것 중에서 C가 보를 내서 이긴 거, C가 보를 내어서 이긴 경우를 계산을 하는 거죠. 자, 그럼 확률을 계산합니다. 자, 우리 확률 일반적으로 P, B bar A 조건부 확률은요, PA 중에서 PA 교 B의 확률을 구하죠. 자, 이 경우는 PA란 얘기는 A가 일어나는 경우를 분모에 다 써요. 그럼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죠. 이 중에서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나는 경우란 얘기는, 자, 해당 사건만, 해당되는 확률만 분자에 쓰는 형태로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럼 C가 혼자 일어나는 경우를, 자, 써드릴게요. C가 혼자 일어나는 경우는 C가 주먹으로 혼자 이기면은 나머지 두 경우는, 나머지 A하고 B는 주먹으로 쓰지 말고 여기 바위라고 되어 있나요? 바위라고 쓸게요. C가 바위로 이겼을 때 그러면 나머지 두 명은 가위 가위를 내죠. 그 다음에 C가 가위로 이긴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C가 보로 이긴 경우가 있어요. 이 중에서 C가 보로 이기는 경우만 쓰면 돼요. 자, 다시 한번 A, B, C 차례대로 쓰게 되면, 자, A, B, C인데 C가 지금 바위를 내는 경우, 그 다음에 A, B, C인데 C가 가위를 내는 경우, A, B, C인데 C가 볼을 내는 경우예요. 그러면 자, 첫 번째 경우는 C가 바위를 냅니다. 자, 그럼 C가 바위를 내는 경우에는 2분의 1이죠. 그러면 A하고 B는 가위를 냅니다. 그래서 A도 가위, B도 가위. 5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 되겠네요. 자, 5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1, 2분의 1이 돼요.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C가 이번에는 가위를 내는 경우, 두 번째 C가 가위. 그럼 C가 가위를 내서 이긴다는 얘기는 4분의 1이죠. 그러면 AB는 볼을 이겨야 돼요. 5분의 1, 6분의 1, 4분의 1. 5분의 1, 6분의 1, 4분의 1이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C가 볼을 이겨서 내는 경우, C가 볼을 내서 이기는 경우 4분의 1이에요. 그럼 AB는 가위를 내야 돼, 바위를 내야 되죠. 5분의 3, 3분의 1, 5분의 3, 3분의 1, 4분의 1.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찾는 거는 C가 볼을 내서 이기는 경우, 이 경우만 분자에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분자에는 5분의 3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이 확률들을 각각 계산해 주시면요, 분모가 같지 않기 때문에 계산하겠습니다. 5, 20, 20분의 1. 그 다음에 5, 6에 30, 120분의 1. 그리고 3은 약분되고요. 20분의 1 이렇게 되나요? 분해, 분자는 20분의 1이 들어가죠. 그러면 120으로 통분하면 6, 1, 6, 13인가요? 13분의 6이 답이 되겠네요. 자, 54번이었습니다. 자, 56번 문제를 볼게요. 자, A 여자고등학교의 학생 비율은 1학년, 2학년이 40%고요. 3학년이 20%입니다. 이 학생들에게 여자대학교에 진학할 의향이 있는지를 조사했더니 1학년 30%, 2학년은 10%, 3학년은 15%가 졸업 후 여자대학교에 진학하기를 희망한다고 한다. 자, 여자대학교에 진학하기 희망하는 학생 중에서 한 명을 택하였을 때 1학년이거나 2학년. 자, 이번에 찾는 거는 여자대학교에 진학하기를 희망한 학생 중에서 한 명을 택하였을 때, 자, 이 경우에서 1학년이거나 2학년인 확률을 구하는 거죠. 자, 마찬가지 조건부 확률입니다. 여자대학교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 중에서 1학년이거나 2학년인 경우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여자대학교에 진학하는 경우를 희망하는 경우는 자, 1학년이면서 여자대학교에 진학하기를 희망하는 학생이 있고요. 2학년이면서 희망하는 경우도 있고요. 3학년이면서 희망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이 중에서 분자에는 1학년이면서 희망하는 경우하고요. 그 다음에 2학년이면서 희망하는 경우를 두 가지. 자, 여자대학교 희망입니다. 여자대학교 희망. 자, 그러면 분모에 먼저 1학년이면서 여자대학교에 대학하기를 희망하는 경우는 자, 1학년 학생이 선택될 확률은 자, 1학년이 40%입니다. 그러면 1학년 학생이면서 여자대학교에 희망하는 경우는 자, 10분의 4 그리고 그 중에서 희망하는 확률은 30%죠. 30%니까 10분의 3이 되겠죠. 자, 2학년이 마찬가지 40%니까 10분의 4 그리고 희망하는 확률은 10분의 1입니다. 3학년이 선택될 확률은 10분의 2죠. 그 중에서 희망하는 경우는 자, 3학년은 15%네요. 그럼 100분의 15 이렇게 써드릴게요. 그 다음에 100분의 30, 100분의 10으로 갑니다. 자, 이 세 개의 확률을 더한 것 중에서 자, 구하고자 하는 값은 1학년이면서 희망하는 경우 이 경우와 그 다음에 2학년이면서 희망하는 경우 이 경우를 분자에 쓰시면 되죠. 그래서 10분의 4 곱하기 100분의 30 더하기 10분의 4 곱하기 100분의 10을 분자에 쓰시면 돼요. 자, 분모가 같기 때문에 경우의 수로 계산하시면 120까지 더하기 40까지 더하기 30까지가 되나요? 자, 이 중에서 120 더하기 40을 분자에 쓰시면 되죠. 그래서 190분의 160이 되나요? 답은 19분의 16이 되겠습니다. 자, 56번이었어요. M 더하기 N의 값은 더하면 35가 되겠네요. 자, 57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두 사람 중에서 어느 한 사람이 연속해서 두 번 이기면 끝나는 게임이 있다. 갑을 두 사람이 각각 이길 확률은 다음 표와 같다. 자, 이기는 경우는 처음에 갑이 이길 확률은 3분의 1입니다. 첫 번째 게임에서. 그 다음에 첫 번째 게임에서 을이 이길 확률은 3분의 1이에요. 자, 두 확률의 합은 1이 될 거고요. 갑이 이긴 다음에 게임. 자, 지금 주어진 표를 해석을 하게 되면은 갑이 이긴 다음에 갑이 이길 확률이 3분의 2란 얘기네요.
자, 밑에 있는 경우는 갑이 이긴 다음에 을이 이길 확률이 3분의 1이에요. 자, 비 온 다음에 비 오고 비 온 다음에 비 오지 않는, 자, 이 문제는 같습니다. 을이 이긴 다음에 갑이 이기는 경우죠. 그럼 을 다음에 갑이 이기는 경우는 4분의 1이고요. 을 다음에 을이 이길 확률이 4분의 3이다 이 얘기죠. 자, 이 시행에서 지금 2n번째 게임에서 승부가 났다 이런 얘기네요. 자, 그럼 짝수 번째에서 승부가 났는데 갑이 승자의 확률을 구해라. 승부가 났는데 갑이 이길 확률. 승부가 났다. 그럼 갑이 이길 확률은, 승부가 나는 경우는 갑이 이겨서 승부가 날 수도 있고요. 을이 이겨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자, 갑이 이겨서 승부가 나는 경우, 을이 이겨서 승부가 나는 경우. 자, 갑이 이기려면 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자, 쭉 진행이 되는데, 자, 2번째는 짝수죠. 응? 갑, 갑이 나와서 게임이 끝나야 됩니다. 그럼 이 앞부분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응? 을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을, 갑, 을, 갑, 을, 갑 이렇게 나오겠죠. 자, 갑으로 시작하게 되면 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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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 갑, 갑이 이겨서 게임이 끝날 수 있겠네요. 자, 갑이 이기는 경우 갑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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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을로 가야 되네. 갑, 을, 갑, 을. 그 다음에 을이 이기는 경우는 그러면 을, 을이 나와야 되죠. 맨 마지막이. 그럼 시작을 을로 해야 되겠네요. 을, 갑, 을, 갑, 을, 갑 해서 끝나고 을, 을이 이겨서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 경우, 게임이 끝나는 경우를 계산을 할게요. 자, 마지막에 갑, 갑이, 갑, 갑이 이겨서 게임이 끝나려면은 시작은 자, 첫 번째는 갑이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갑, 을, 갑, 을 진행이 쭉 돼서 마지막에는 갑, 갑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을이 이기는 경우는 을, 갑, 을, 갑에서 진행이 돼서 마지막에 을, 을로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갑으로 시작을 해서 을, 을로 끝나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면 2n번째 짝수 번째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의 확률을 구해볼게요. 자, 처음에 갑이 이깁니다. 갑이 이긴다는 얘기는 갑이 이길 확률은 여기서 3분의 2예요.
자, 그 다음에 갑이 이긴 다음에 을이 이기는 경우니까, 갑이 이긴 다음에 을이 이긴 경우니까 이겠네요. 3분의 1이겠죠. 자, 두 번째는 3분의 1. 그러면 을 다음에 갑이 이기는 경우는 4분의 1이죠. 다시 3분의 1, 다시 4분의 1, 다시 3분의 1이 반복이 되겠습니다. 3분의 1, 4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 4분의 1, 자, 이렇게 반복이 될 거예요. 3분의 1, 4분의 1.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자, 이 경우는 을로 끝났는데, 자, 여기서는 지금 을로 끝났는데 갑이 이겨야 돼요. 을로 끝났는데 갑이 이기는 경우는 을 다음에 갑은 4분의 1. 그리고 갑이 이기죠. 갑 다음에 갑이니까 확률은 3분의 2겠네요. 자, 이 경우의 확률을 이게 몇 가지냐 이건데, 자, 지금 시작만 달라요. 끝만 달라요. 그리고 중간에는 을갑, 을갑, 을갑이 반복이 되는 경우네요. 근데 전체가 지금 2n번을 시행을 하죠. 그러면 이 경우는 2n-2번이에요. 자, 지금 이 경우를 세시면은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2n-2번이 시행이 된 거죠. 결국 3분의 1이 n-1번, 4분의 1도 n-1번이 시행이 됐네요. 결국 12분의 1이 n-1번 곱해지고요. 앞에 3분의 2 그리고 뒤에 3분의 2가 곱해지는 <clears throat> 경우의 확률이 나오겠습니다. 자, 요거 정리하시면은 얘는 9분의 4배의 12분의 1에 n-1제곱이 되죠. 자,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요, 을로 시작을 합니다. 을로 시작을 하고요. 처음에 을이 이길 확률은 3분의 2가 돼요. 자, 그리고 을 다음에 갑이 이기는 경우는 을이 이긴 다음에 갑이 이기는 경우죠. 을 다음에 갑이 이기는 경우는 4분의 1이네요. 그리고 다시 갑 다음에 을이니까 3분의 1. 자, 좀 전하고 똑같아요. 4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 반복이 되고요. 자, 곱하기. 자, 여기서는 갑으로 끝났어요. 그러면 갑 다음에 을이 되는 경우는 3분의 1이 나오죠. 그리고 을 다음에 을이 되는 경우는 4분의 3이에요. 마지막에는 4분의 3으로 끝납니다. 자, 이 경우도요. 처음하고 끝만 달라지고요. 이 중간에는 4분의 1, 3분의 1, 4분의 1, 3분의 1이 마찬가지 2n-2번이에요. 그러면 12분의 1에 n-1제곱에 앞에는 3분의 2고요. 뒤에는 4분의 3이 곱해지죠. 계산하시면은 자, 3이 약분됩니까? 그래서 4분의 2, 2분의 1인가요?
자, 3이 약분되면 4분의 2에 12분의 1에 n-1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중간 잠깐 확인을 해볼까요? 3분의 2. 자, 이 경우는 3분의 2하고 9분의 4, 3분의 2하고 9분의 4 맞고요. 그 다음에 이 경우는 3분의 을이 3분의 2. 자, 이거 왜 을이 3분의 2가 나왔지? 자, 여기 잠깐 요거 수정을 할게요. 을이 3분의 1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를 3분의 1로 바꿀게요. 자, 그러면 4분의 2가 아니라 4분의 1이겠죠. 자, 그럼 이제 두 확률을 더합니다. 9분의 4배의 12분의 1에 n-1제곱 더하기 4분의 1배의 12분의 n-1제곱 중에서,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갑이 승자일 확률이니까 9분의 4배의 12분의 1에 n-1제곱이죠. 자, 12분의 n-1제곱이 다 약분이 됩니다. 결국 구하고자 하는 거는 9분의 4 더하기 4분의 1분의 9분의 4인가요? 자, 36분의로 정리하면은 16, 9분의 16 해서 답은 25분의 16. 자, 다시 틀린 데가 또 있나 좀 확인 좀 해볼까요? 3분의 2, 3분의 2고요. 마지막이 을갑 을갑이 3분의 1, 4분의 1, 3분의 1, 4분의 1이 맞죠? 그리고 마지막에 갑, 그 다음에 갑이 3분의 2죠. 그 다음에 을이 3분의 1이죠. 그리고 그래서 갑, 갑에서 을, 3분의 1, 4분의 1, 3분의 1, 4분의 1 나오고 마지막에는 을, 을이니까 4분의 3, 4분의 3, 3분의 1, 4분의 3, 3분의 2, 3분의 2. 아, 맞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58번 문제를 볼게요. 자, 주사위 한 개를 n번 던지는 시행에서 나온 눈의 수들 중에서 가장 큰 수를 AN, 가장 작은 수를 BN이라고 하자. 예를 들어 한 번 던졌어요. 그러면 A1, B1의 값이 나오는데 눈의 수가 3이다 그러면 가장 작은 수도 3이고 가장 큰 수도 3이니까 A1, B1 모두 3이다 이런 얘기죠. 두 번을 던졌는데 4하고 6이 나왔어요. 그러면 가장 작은 거는 4가 되고 가장 큰 건 6이 되니까 A2는 6, B2는 4 이렇게 됩니다. 자, n번을 시행했을 때 나오는 누의 가장 작은 눈, 가장 작은 눈이 가장 큰 게 A죠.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눈을 뺀 게 5보다 작아야 돼요. 자, 주사위를 던진다는 얘기는 지금 1, 2, 3, 4, 5, 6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큰 눈에서 가장 작은 눈을 빼면은 자, 웬만하면 다 5보다는 작겠네요. 예를 들어서 1, 1, 1, 2, 1, 2, 1, 2 뭐 이렇게 나왔다. 또는 1, 2, 3, 4, 5가 반복이 되었다. 1, 2, 3, 4, 5, 6이 반복되었다. 그러면 6이 들어가 있고 1이 들어가 있는 경우만 차이가 5가 돼요. 그럼 웬만하면 이제 5보다 작을 거예요. 근데 n번 시행했을 때 5보다 작게 될 확률이죠. 5보다 작게 될 확률. N번 시행했을 때 5보다 작은 확률. 자, 전체는 6의 n제곱이 될 거고요. 5보다 작을 확률. 6이 나오면 안 되죠. <clears throat> 자, 6과 1이 동시에 나오면은 차이가 5가 되니까 5보다 작아야 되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1, 2, 3, 4, 5 중에서만 반복이 돼서 나오는 경우는 지금 차이가 항상 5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자, 마찬가지 그러면 2, 3, 4, 5, 6이 반복이 되는 경우도 차이는 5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자, 동시에 자, 두 가지에서 동시에 겹치는 경우가 생기죠. 겹치는 경우는 2, 3, 4, 5인가요? 2, 3, 4, 5 중에서만 반복이 되는 경우는 겹친 경우예요. 자, n번 시행했는데, 자, 그럼 1, 2, 3, 4, 5만 반복이 된다. 이 경우는 확률이 6의 n제곱분의 5의 n제곱이 되나요? 2, 3, 4, 5, 6이 반복이 되는 경우도 6의 n제곱분의 5의 n제곱이 돼요. 자, 여기에서 6의 n제곱분의 4의 n제곱을 빼면 되겠습니다. 이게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에요. 자, 정리하시면은 2 곱하기 6분의 5의 n제곱 빼기 3분의 2의 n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확률을 구했어요. PN을. 자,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pn이니까 자, 2 곱하기 6분의 5의 n제곱 마이너스 3분의 2의 n제곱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이 경우는요, 등비수열의 합이죠. 자, 2로 묶어서 1 마이너스 6분의 5분의 공비가 6분의 5죠.
자, 초항 6분의 5에다가 1 마이너스 6분의 5의 10제곱인가요? 계산하시고요. 빼기 1 마이너스 3분의 2분의, 자, 초항 3분의 2에다가 1 마이너스 3분의 2의 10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답으로 접근이 되는 거 보니까 맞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6분의 1이고요. 6분의 5예요. 그러면 6분의 1, 6은 약분을 시키면은 5가 남죠. 앞에 2가 있으니까 10배의 1 빼기 6분의 5의 10제곱이 됩니다. 마이너스, 자, 뒤에 있는 경우는 3분의 1분의 3분의 2죠. 자, 2배의 1 마이너스 3분의 2의 10제곱이 되겠네요. 자, 10에서 2를 뺀 결과가 10 마이너스 2가 나오니까 8이 되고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인 경우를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8 빼기, 자, 10배의 6분의 5의 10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배의 3분의 2의 10제곱이 되겠네요. 자, 이런 게 보기에서 8 빼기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58번까지가 질문이었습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